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인문학살롱 유혜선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이 매일 걷는 산책길 입구인데요. 산책길을 소개를 좀 드릴까 합니다. 날씨가 너무 더운데요. 이 숲속에 들어가면은 너무 시원해요. 그래서 제가 이 숲길을 걸으면서 무슨 생각을 하는지, 또 왜 걷는지, 어떻게 행복한지 하는 거에 대해서 니체와 칸트와 하정우처럼 걷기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입구가 참 예쁘죠? 네. 어느 왕실의 정원도 부럽지 않을 만큼 잘 이렇게 예쁘게 다듬어져 있는데요. 마치 제 정원 같아서 항상 여기서 출발합니다. 지난번 유튜브에서 걷는 사람 하정우라는 책을 잠깐 소개를 한 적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요즘 나이가 들어가면서 또 이제 건강 관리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시간이 날 때마다 저는 이제 바로 제가 살고 있는 그 집 뒤에 그 숲길을 산책을 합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운데요. 오히려 숲속에 들어가면 너무 시원해요. 그 숲속으로 피서 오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러는데요. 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나 자신을 툭 내려놓고 싶을 때, 그리고 이제 막 한창 강의 준비 이렇게 하다 보면은 눈이 굉장히 피로해지잖아요. 근데 이제 그 푸른 숲속으로 들어가면 눈이 굉장히 시원해집니다. 그래서 눈을 쉬게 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서 저는 그 익숙한 그 숲속길을 이렇게 이제 즐겨 이제 걷는데요. 걷다 보면 참 많은 생각들이 오고 갑니다. 오로지 나 자신과의 대화의 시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정말 그 시간이 저는 좋은데요. 근데 그럴 때마다 하정우 씨가 썼던 책, 정말 감명 깊게 읽었는데요. 걷는다는 것은 두 발로 하는 간절한 기도다 하는 이 짧은 메시지가 너무 와닿는 거예요. 걸을 때마다 생각이 나는 거예요. 하정우 씨는 걷는다는 것은 단순히 이렇게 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숨쉬고 명상하고 또 자신을 돌보는 또 다른 방식이며, 나는 요 말이 참 좋은 것 같아. 나만의 보폭과 호흡을 잊지 않겠다는 다짐이다. 그쵸? 예. 걷는다는 것은 아무리 힘들어도 끝내 나를 일으켜 계속 해보는 것이다. 나는 걸을 때마다 이 하정우 씨가 했던 이 문구가 생각나는 거예요. 나를 이제 이렇게 격려하는 거잖아요. 그죠?
하정우 씨는 이제 유명 영화 배우잖아요. 영화사 출근할 때마다 이렇게 걸어서 간대요. 예. 한 먼 거리도 걸어서 가고, 또 이제 팬들이 많잖아요. 팬들과 함께 10,000보, 20,000보, 100,000보까지 막 같이 이렇게 함께 걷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기자가 인터뷰로 엄청 바쁠 텐데 왜 그렇게 걸어 다니십니까? 언제부터 그렇게 걸었나요? 이렇게 이제 라는 질문에, 글쎄 언제부터였을까요? 돌아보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오직 걷는 것밖에 없을 것 같은 그런 시절에, 참 막막한 시절이었죠. 연기를 보여줄 때도 없고, 또 내가 무대에 오를 무대도 없었지만 그래도 내 안에 갇혀서 세상을 원망하고 또 기회를 탓하기가 싫어서 그냥 무작정 이렇게 걸었다 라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걷는다는 것은 오로지 자기 자신의 의지대로 몸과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잖아요. 그죠? 유일한 순간이고, 그죠? 예. 자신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그 다음에 내 손에 쥔 것이 무엇이든 걷는 시간만큼은, 그죠? 자신이 살아있음을, 또 내 심장이 뛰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는 완전 그 주도적인 삶을 확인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죠. 그죠? 예. 그래서 하정우처럼 걷기를 통해서 배운 것은요, 걷는 것도 또 일도 인생도 내 호흡과 내 숨과 내 보폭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그런 말인데요. 그래서 그는 남을 탓하지 않고 주어진 여건 또 주어진 환경을 탓하기보다는 그저 그 건강한 두 다리가 있다는 것에 감사하며 자신의 앞에 펼쳐질 길을 기꺼이 즐기면서 걸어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저도 이제 산책길을 걸으면서 정말 그 하정우 씨가 말한 것처럼 내 자신의 시야로 세상을 바라보면서 어떤 상황에도 휘둘리지 않고 내 숨과 내 보폭으로 나에게 주어진 운명의 길을 걸어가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우리 걷기 하면은 또 사회 철학자 니체처럼 걷기가 생각이 나는데요. 뭐 누구나 다 마찬가지겠지만 뭐 그동안 다 열심히 살았잖아요. 근데 이제 코로나 팬데믹을 지나면서 그 사회와의 연결보다는 자기 자신과의 대화의 시간이 많아지고 있다고 이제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코로나 이전에 한 10년 동안 저는 와인 인문학 살롱을 진행을 하면서 많은 사람을 그 우리 살롱, 인문학 살롱에 초대하고 또 많은 사람을 만나고 또 강의하고 책 쓰고 논문 쓰고 이런 시간을 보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는 좀 더 좀 자신을 내려놓고 느리게 보내고 싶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데 걷는 만큼 좋은 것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걷는다는 것은 걷기 위해서는 내 시간을 맞추면 되니까 내가 시간을 내면 되고 또 두 다리만 있으면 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나 자신을 내려놓고 단지 한쪽 발을 다른 한쪽 발 앞에 이렇게 내딛는 것, 일상적인 동작을 기계적으로 반복하는 행위, 또 이제 걸을 때는 상대방의 어떤 동의도 필요 없이 아무나 내 머릿속에 초대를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런 시간이 이제 참 걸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인데요. 그래서 저는 걸으면서 자주 그 나의 인문학 살롱의 핵심이 되어주는 그런 어떤 그 프리드리히 니체 선생을 자주 초대합니다. 그래서 이제 함께 대화를 나누면서 또 이제 강의 준비도 하는데요. 철학자 니체는 젊은 시절에 이제 교수로 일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부모로부터 뇌질환이 유전이 돼 있었잖아요. 그래서 심한 두통 때문에 교수직을 오래 하지 못하고 대학 강의를 그만두고 알프스 산 주변, 네, 이제 산과 호수 이런 등지를 걸으면서 오랫동안 이렇게 걸었는데요. 뭐 걸으면서 잠시나마 이제 고통을 잊게 하죠. 그죠? 예. 걷기, 두 발로 사유하는 철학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에서 니체의 걷기를 잘 표현하고 있는데 이 문구가 너무 좋아서 제가 이제 그대로 좀 읽어보겠습니다. 걸으면서 구상하는 사람은 얽매인 데가 없어 자유롭다. 그의 사유는 다른 책의 노예가 되지도 않고 다른 사람의 사유에 의해 무거워지지도 않는다며 니체의 사유에서는 오랜 걷기를 통해 체현된 육체의 유연성과 춤의 움직임이 느껴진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말 멋있죠, 그죠? 그래서 걷기는 우선 일의 속박에서 벗어나는 멈춤의 자유를 주고 사회적 의무를 잊게 하며 태고적에 시작된 생명의 흐름에 몸을 맡기게 된다. 또 계속 걷다 보면 안과 밖이 확실하게 구분되지 않고 뒤섞이며 풍경 속에 살고 그 풍경을 천천히 소유하는 것처럼 느끼는 순간이 온다. 걷기가 우리의 공간 인식의 변화를 가져다 주는 것이다. 그죠? 또 이 책은 걷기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걷기의 가치를 제대로 음미하려면 혼자 걸어야 한다. 우리는 걷기 시작하자마자 즉시 둘이 된다. 심지어 혼자 걸을 때에도 육체와 영혼이 대화를 나눈다. 걷기가 우리의 몸과 마음이 활발히 대화하도록 격려하고 결국에는 둘의 조화를 이루게 한다.
너무 깔끔하고 좋잖아요. 그죠? 예, 책세상이라는 출판사에서 출간한 책인데요. 걷기, 두 발로 하는 사유의 철학을 이제 좀 인용을 해봤습니다. 또 이제 걷기 하면은 걷는 철학자 칸트의 어떤 규칙적인 산책이 이제 이렇게 떠올려지는데요. 칸트는 글쓰기와 독서 외에 산책의 절대적인 어떤 필요성을 이렇게 터득한 이런 철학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칸트에게서 걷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하고 이제 묻고 싶은데요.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걷는 것이 즐겁지는 않지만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의무적으로 걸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혼자 산책하며 입을 꾹 다문 채 같은 길을 꼭 같은 시간에 걷는 것으로 이제 유명하잖아요. 그의 산책은 건강을 넘어 정신을 즐겁게 하고 또 사유의 폭, 나아가 영혼의 휴식을 제공해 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는 날씨가 좋든 안 좋든 반드시 걸었다. 그래서 오늘날 사람들은 그를 생각하는 칸트, thinking 칸트, 그 다음에 워킹 칸트, 걷는 칸트. 오늘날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면 걷는 문화인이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티베트어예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간이라는 것은 걷는 존재다. 또는 걸으면서 방황하는 존재다라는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시간이 날 때마다 걸으면서 기도합니다. 예, 내가 앞으로 계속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기를. 어떤 상황에서도 한 발 더 내딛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기를. 그리고 이 매일매일이 기적이기를. 그리고 도전하기를. 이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늘 또 걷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네, 함께 걸어요. 예, 건강을 위해서, 사색을 위해서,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예, 함께 걸어 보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